865번 2차 방정식 이것의 한 근을 x는 알파로 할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그랬네요. 한 근이 알파면 대입하면 성립해야 됩니다. 알파 제곱 마이너스 5알파 플러스 3은 0이죠. 자, 1번 맞죠? 2번 알파 제곱 마이너스 5알파 이것을 이항시키면 3은 마이너스 알파 제곱 플러스 5알파가 됩니다. 자, 그러면 5알파 마이너스 알파 제곱 이것이 3이니까 3하고 4 더하면 7 맞죠? 3번 2알파 제곱 마이너스 10알파 형태를 만들려면 여기 양변에 2를 곱합니다. 그럼 2를 곱하면 2알파 제곱 마이너스 10알파 플러스 6은 0이 되고 이항시키면 2알파 제곱 마이너스 10알파는 마이너스 6이죠. 자, 이것도 맞습니다. 4번 자, 이 형태를 만들려면 3을 곱해볼게요. 그러면 3알파 제곱 마이너스 15알파 플러스 15는 0이라는 이 등식이 성립하죠. 그러면 이항시키면 이것은 마이너스 15죠. 마이너스 15에다가 10 더하면 5다. 거짓말이죠. 잘못됐습니다. 5번. 자, 이 식을 양변 알파로 나누면 알파 마이너스 5 플러스 알파분의 3은 0 됩니다. 이거 이항시키면 알파 플러스 알파분의 3은 5가 되겠죠. 맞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4번이네요.